임진왜란 당시 와카자카 야스하루는 일본에서 전쟁의 신이라 불렸습니다. 2000명의 군사로 6만여 명의 조선 육군을 물리친 명장 중의 명장이었으니까요. 그런데 7년간 이어진 임진왜란의 승부를 가른 것은 한산도 대첩으로, 이 대첩에서 73척으로 이순신을 상대한 그의 함대는 전멸했습니다. 이 패배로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바다에서 더 이상 조선을 상대하기 힘들다 판단해 해전 금지령을 내렸죠. 그는 임진왜란, 특히 이순신과 관련해서 여러 회고록을 남겼는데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내가 제일로 두려워하는 사람은 이순신이며 가장 미운 사람도 이순신이며 가장 좋아하는 사람도 이순신이며 가장 흠숭하는 사람도 이순신이며 가장 죽이고 싶은 사람 역시 이순신이며 가장 차를 함께하고 싶은 이도 바로 이순신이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와카자카의 후손들은 매년 이순신 장군 탄생일마다 우리나라에 와서 제사를 지낸다고 하죠. 어쨌든 7년 전쟁의 마침표를 찍은 인물은 성웅 이순신이며 73척의 함대를 수장시킨 것은 거북선입니다만 우리 민족에게 거북선은 그리 단순한 존재가 아닙니다. 전투함을 넘어 우리 민족의 우수성과 자부심을 느끼게 해주는 상징이죠. 현대그룹 정주영 창업주도 우리는 1500년대에 이미 철갑선을 만들었소. 영국보다 300년이나 앞서 있었는데 산업화가 늦어져서 아이디어가 녹슬었을 뿐이라며 500원 지폐에 그려진 거북선 그림으로 영국으로부터 차관 500억 원을 들여오기도 했는데요. 지금도 조선업이야 한국이 세계 최고 수준이지만 사실 거북선 이전에도 선박 건조 능력은 대단했습니다. 이미 조선시대에 거북선 제외 판옥선, 포작선, 협선, 사후선 등 그 종류가 상당했죠. 일부 학자들은 임진왜란은 거북선과 이순신 장군의 역할이 컸지만 선박 건조 능력이 일본보다 월등히 앞섰기 때문에 왜군을 물리칠 수 있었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9세기경 당나라를 여행한 후 입당구법 순례행기를 쓴 일본 승려 엔니는 신라배는 작지만 날렵하고 강하다고 썼고, 고려를 세운 태조 왕건은 길이 30m가 넘는 거대한 전함을 직접 건조했다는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원나라 왕희가 쓴 범해소록이라는 책에는 여몽연합군의 일본 정벌 당시 크고 작은 함선들이 파도에 다 부서졌으나 유독 고려의 전선은 배가 견고하여 온전했다는 내용이나 고려의 배는 강하기 때문에 고려에서 배를 건조해 다시 일본을 정벌하면 이길 수 있다고 기록하기도 했죠. 이렇게 뛰어난 선박 건조 능력을 갖춘 우리 조상들이지만 도대체 언제부터 이런 능력이 생겼는지는 여전히 미스터리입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 선박은 한물 갔다며 무시하던 중국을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세계로부터 고립시킬 수 있는 위치에 있는 것이 한국이라는 사실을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심장은 인간의 전부입니다. 태어날 때 뛰기 시작해 죽을 때까지 단 1초도 쉬지 않고 밤에 모든 장기가 잠들어도 심장만은 계속 살아 숨쉽니다. 이는 선박이라고 크게 다르지 않은데 선박의 심장이 바로 엔진이고 이 선박 엔진 분야에서 한국이 독보적인 지위를 구축했습니다. 그래서 한국이 선박 엔진을 공급 중단하면 중국을 세계로부터 고립시킬 수 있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사실 전 세계가 엔진 설계 기술을 확보하기 위해 엄청난 자금을 쏟아부으며 국가 기밀로 취급하는 이유는 다른 엔진에 비해 더 고도의 정밀 기술이 요구되기 때문.
일단 무게와 크기부터 어마어마하고 연료 효율성과 내구성이 필수적이며 무엇보다 바닷물의 염분, 강한 진동, 극단적인 온도차 등 극한의 해상 환경을 견디며 안정적으로 작동해야 합니다. 설계, 제작, 유지보수가 까다로운 건 둘째치고 최근 환경 규제가 강화되며 친환경 엔진이 대세로 떠올랐는데 이러한 기술은 극히 일부 국가만이 보유하고 있는 실정이죠. 그렇다면 현재 가장 강력한 경쟁 상대인 중국은 선박 엔진 기술을 보유하고 있을까요? 영국 조선해운 전문 분석기관인 클락슨 리서치 자료에 따르면 2024년 중국은 총 1711척을 수주해 70%, 한국은 250척을 수주해 17%의 점유율을 가져갔습니다. 수치만 보면 중국에 따라잡힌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올 수 있지만 한국의 조선 3사는 지금 현재는 물론이고 3, 4년치 일감을 쌓아두고 있습니다. 주문이 밀려들지만 선박 인도 일정을 맞추지 못할까봐 염려해 수익성 높은 선박 위주로 선별 수주했기 때문에 전체 실적이 낮아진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압도적인 건조 실적을 달성한 중국이지만 이에 발맞춰 한국산 선박 엔진 주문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중국도 선박 엔진만큼은 한국산에 거의 대부분 의존하고 있으니까요. 한국무역협회 무역통계에 따르면 2024년 한국의 대중국 선박 추진용 엔진 수출액은 약 9억 달러에 달해 2023년 대비 32% 급증했습니다. 앞서 언급했듯 중국이 전 세계에서 70%를 차지하면서 한국산 선박 엔진 수입도 늘린 것이죠. 참고로 선박 엔진은 선가의 약 10%를 차지하기 때문에 중국이 열심히 선박을 찍어낼수록 한국은 엔진을 팔아 엄청난 돈을 번다는 의미입니다. 중국이 한국산 선박 엔진에 의존하는 데에는 여러 요인이 거론됩니다. 첫째, 중국은 선박 대량 건조에 주력해 정작 핵심 부품인 엔진 개발에는 투자와 연구가 부족했습니다. 고품질 엔진의 자체 생산이 불가능하니 한국산 수입 의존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죠. 둘째, 중국이 자체 개발한 엔진의 품질 및 내구성에 대한 우려가 꾸준히 제기됨에 따라 갑에 위치해 있는 선주들이 한국산 엔진을 달아달라고 요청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기술 난이도가 높은 친환경 이중 연료 엔진은 거의 대부분 한국산이 장악하고 있죠. 이중 연료 엔진이란 두 종류의 연료를 혼합해 사용하는 방식으로 통상 기존 화석연료와 천연가스, 암모니아 등 친환경 연료를 함께 사용합니다. 이를 통해 연료 효율을 높이고 온실가스 배출을 줄일 수 있는데 제작과 시험 과정이 까다롭고 오랜 기간이 소요되다 보니 중국 기술력으로는 아직 이 수준의 엔진을 자체 개발해 공급하기가 쉽지 않은 실정입니다. 반면 국내 업체들은 암모니아, 액화천연가스 등 친환경 연료에 대응하는 이중 연료 엔진 기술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예컨대 HD 현대중공업은 고압 직분사 방식을 적용해 아산화질소 등 온실가스 배출을 크게 줄일 수 있는 암모니아 이중 연료 엔진을 세계 최초로 개발했으며, 한화엔진은 LNG와 중유를 동시에 사용 가능한 저속 이중 연료 엔진의 상용화에 성공했습니다. 국제 해운 시장에서 탄소 배출 규제가 갈수록 강화되는 추세를 고려하면 이러한 친환경 엔진 기술 우위로 인해 중국이 한국산 엔진에 의존하는 정도는 더욱 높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국내 엔진 제조사들의 대중 수출은 가파른 증가세를 보이며 호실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령 한화엔진은 2024년 중국 수출 확대에 힘입어 12년 만에 연간 최대 매출을 달성했으며, 현대 두산 인프라코어 역시 선박 엔진 수출 성장에 힘입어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25% 증가하는 등 긍정적인 실적 개선을 실현했죠. 사실 우리나라는 선박 건조뿐 아니라 선박 엔진 분야에서도 강력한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보통 선박 한 척에는 높이 13m의 대형 엔진 한 대와 발전용 중형 엔진 3대에서 6대가 필요합니다. 대형 엔진이 프로펠러를 이용해 선박을 추진시키면 엔진 끝에 발전기를 단 중형 엔진은 선박 내 전력 생산을 담당하죠. 미국 시장조사기관 마켓앤드마켓에 따르면 전 세계 선박용 엔진 시장 규모는 2023년 기준 약 128억 달러에서 2029년 152억 달러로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HD 현대중공업, 독일의 만 디젤, 일본의 미쓰비시 중공업 등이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는데, 대형 엔진 부문에서는 HD 현대중공업이 세계 시장 점유율 36%를 기록하며 압도적 1위를 차지하고 있고, 중형 엔진 또한 전 세계 60여 개국에 수출 중이며 시장 점유율 35%로 부동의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보통 선박을 발주하는 고객들은 한번 거래를 맺으면 좀처럼 거래처를 변경하지 않을 정도로 보수적이어서 신생회사는 기술력이 있어도 시장 진입 자체가 어렵습니다. 우리나라가 선박 엔진 기술을 세계적 수준으로 끌어올릴 수 있었던 배경은 크게 두 가지를 꼽습니다. 첫째, 오랜 기간 조선업과 병행해 엔진 기술을 축적하고 해외 라이선스 기술을 넘어 독자 개발에 성공함으로써 품질과 신뢰성을 확보했다는 점. 둘째, 강화되는 국제해사기구 환경규제에 부응하기 위해 저탄소 친환경 엔진 개발에 주력했다는 점입니다. 중국은 아직 이러한 핵심 정밀 기술력에서 한국을 따라오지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사실 우리나라 선박 엔진 역사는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1980년대까지는 해외 엔진 기술에 의존해 조립 생산을 해오다 2000년대 들어서야 HD 현대중공업이 힘센 엔진을 독자 개발해냈고 2020년대에 친환경 선박 엔진 개발을 통해 세계 최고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현재 국내 업체들은 암모니아, 수소 등 차세대 연료 기반 엔진을 2030년 내 상용화를 목표로 연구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친환경 엔진 기술 개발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진다면 한국 조선업과 선박 엔진 산업은 앞으로도 한층 더 강력한 경쟁력을 확보할 겁니다. 엔진은 선박의 심장과도 같아서 현대중공업 같은 한국 기업들이 대형 엔진과 중형 엔진을 공급하지 않는다면 선박은 단순한 고철 덩어리에 불과해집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보면 최근 콧대가 높아질 대로 높아진 중국이 한국에 의존하고 있다는 것은 상당히 흥미로운 일입니다. 한국 조선업과 엔진 기술은 단순한 산업을 넘어 전 세계 무역의 필수 불가결한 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현대중공업은 전 세계 선박 엔진 시장의 약 35%를 점유하며 사실상 글로벌 무역의 심장을 쥐고 있죠. 만약 한국의 엔진 공급을 멈춘다면 세계 무역의 심장이 멈춘다는 의미이기도 할 텐데요. 앞으로 계속해서 이런 기술력이 한국 기업의 손에서 태어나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잠시 안내드립니다. 현재 천홍록 특가 행사가 진행 중입니다. 제 채널 구독자 한정 최대 91,000원 할인 행사는 이번이 마지막이기 때문에 재고가 소진되면 영원히 기회가 사라집니다. 천홍록은 무주 천마사업단이 10년 연구 끝에 내놓은 프리미엄 제품으로 무주재배 100% 국내산 천마에 수백 년간 세계 최고 품질을 유지해온 홍삼, 그리고 왕과 황제의 장수 비결로 알려진 녹용에 11가지 한방재료가 한 포에 들어갔습니다. 사실 45,000원이면 소고기도 한번 제대로 먹을 수 없고 45,000원이면 회 한 접시도 제대로 먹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45,000원이면 100% 국내산 천마에 세계 최고급 홍삼에 왕실의 장수 비결 녹용, 그리고 11가지 귀한 한방재료를 한 달간 매일매일 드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 제품 행사는 다시 진행되지 않기 때문에 재고 소진 시 영원히 마감되며 지난번에는 3일 만에 행사가 종료되었음을 미리 안내드립니다. 현재 재고 전량이 거의 마감되었기 때문에 지금 서두르셔야 구매가 가능합니다. 아래 댓글로 링크 남겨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dcmentary@naver.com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